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제, 어제로 basic freeriding 코스를 듣고 굉장히 몸이 피곤해가지고요. 아침 늦게까지 잔 다음에 밀렸던 집안일을 하려고 합니다. 빨래를 못해가지고요. 빨래를 돌리고 빨래 널고 밥 좀 먹고. 와, 이게 오토바이를 총 이틀 내내 그러니까 하루에 여섯 시간을 탔더라고요. 땡볕에서. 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날 그날. 그래서 그걸 이틀 연속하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도 뭐 어쩔 수 없죠. 네. 오늘 세탁의 날이기 때문에 빨래가 너무 많아. 색깔이랑 하얀이랑 해도 되나? 한번 해보지 뭐. 이십 바트밖에 안 해. 돈을 넣고 이제 이제 기다리면 돼요. 총 사십 바트로 빨래를 두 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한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렇게 한 시간이 걸려요. 그럴 때 나는 뭘 먹어야 되는데 여기 옆에 또 맛있는 로컬 맛집이 있는데 왜 아무도 없지? สวัสดีค่ะ 어, 응.
บะหมี่
บะหมี่ ใช่ บะหมี่ แล้วก็
ต้มยำเผ็ดเผ็ดไหม เผ็ดนะ
ใช่ ใช่ <laughs> แล้ว ก็ ไส้นัวค่ะ อ๋อจำได้ค่ะ <laughs> ใช่ค่ะ 여기가 로컬들만 와요.
แล้วก็ ไส้ลวด โอเค จำได้จำได้อยู่ ไปนั่งโต๊ะเลย
근데 그 열 시 반에 쉬는 시간인가? 그래서 사람이 없나 봐. 원래 여기 다 이렇게 기다리거든요. 내가 쉬는 시간 삼 분 전에 왔나 본데? 나는 여기 앉아야지. 근데 제 뒤에도 한 분 계시거든요. 아, 피곤해. 매우 피곤하다. 아우, 매우 피곤해. 아, 진짜. 열한 시 반에 이제 빨래가 다 완성이 될 거란 말이에요. 오늘 뭐 주말? 아, 오늘 목요일이구나. 근데 사람이 없지? 몰라. <laughs> 모르겠어. 컵. 이게 얼음하는 건가? 아, 모기가 많아, 이렇게. 모기, 모기. 파리가 아니라 모기. 타진 않은 것 같아요. 하도 긴팔을 입어가지고. 오늘은 뭘 하지? 음, 일단은 빨래를 하고 밥을 먹고, 음, 빨래를 널고, 그리고 제 이 차, 이 차전을 하러 간다. 이 차전은 저희 집에서 또 멀진 않거든요? 카페 가서 커피 한잔하고 하면 될 것 같아. 아, 배고파. 왜 이렇게 배고프지, 오늘?
아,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ะ. 일단 이게 똠양국수였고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똠양에다가 국수. 뭐, 어우, 신나. 이걸 그때 못 먹었어. 이게 뭐야? 곱창인가 봐. 곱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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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소스랑 같이 먹으면 되나 봐요. 그때 이게 다 나와가지고 못 먹었었거든요. 어, 맛있겠다. 어, 국물. 어, 나 어제 술 마셨나 봐. 해장이 되는 느낌이지? 근데 옷이 하얀 거네. 와, 대박이다. 국물 너무 맛있다. 국수는 반미로 시켰습니다. 국수는 역시 반미. 땅콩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음, 음, 매워. 어, 매워. 음, 어우, 와. 그 견과류가 많아요, 항상. 근데 여긴 더 많아. 고소해요. 똠양보다는 좀 더 깔끔한 느낌인데? 원래 똠얌에는 코코넛 밀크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긴 안 들어가는 것 같아. 깔끔한 똠양이에요. 여기가 무슨 주차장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주차장이 온데 이게 구, 구운 건가? 안에 곱이 다 있는데 찍어서 음, 음, 곱창인 것 같아요, 확실히. 안에 곱이 엄청 많고 되게 부드러워요. 하나도 안 질겨요. 저는 이렇게 안 질긴 곱창 처음 먹었어요. 그리고 이, 이 소스가 라임이 많이 들어갔나 봐. 되게 상큼해. 물론 곱창 향이 아예 안 나진 않아요. 근데 이 소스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음, 음. 이게 아마 오십 바트인가 그럴 거야. 어, 매워. 저 입술 엄청 커지지 않았나요? 에휴, 입술 불나고 있는데 지금? 아, 아, 땀나. 우, 매워. จ่ายเงินได้ไหมคะ
One hundred five baht.
one hundred five?
Five baht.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내 빨래가 아직 이십 분이나 남았는데? 그냥 일단 어디 가긴 좀 애매해서 그냥 여기 앉은 데가 있더라고요. 앉는 데가? 여기 앉아서 좀 기다리면 되지 뭐. 아우, 시원해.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똑같은 자세를 하고 있어서 그런가? 여기 멍이 들었더라고요. 응? 이미 다 됐다. 분명히 오토바이를 탔는데 왜 몸이 아픈 거냐고, 몸이 왜 쑤시는 거냐고. 이해가 안 가고, 이해가 안, 안 간단 말이죠. 신경을 막 곤두서서 그런가? 일 분 사실 남았는데 나는 성격 급한 한국인이기 때문에 벌써 열어버려. 여기 원래 건조기도 있어. 어? Oh my god. 버려야겠다.
건조기도 있어요. 여기 건조기도 있는데 우리 집에 자연 건조기가 있거든요. 집에 가서 빨래 널고 다시 나와서 하면 된다. 그런 거 절대 아닌데 무슨 빨래 도둑 같다. 약간 다른 사람 빨래 훔쳐가는 것 같아, 느낌이. 아, สวัสดีค่ะ ฉันจะไป Waroro market ค่ะ แต่สองแถวไป ค่ะ เท่าไหร่คะ สามสิบ สามสิบบาท 어 กี่โมง ไปเลย โอ้โอเคค่ะ
วาโลโรดมาร์เก็ต ค่ะ จะ ใช่ ไปเลย
Where you come from?
아 เกาหลีใต้ค่ะ
อ้าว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거 타면 되겠다. 잠깐만. 혼자 타도 삼십 바트인데 왜 나 그때 그 아저씨한테 백오십 바트 냈냐? 저 진짜 이해가 안 가네, 갑자기. 제가 걸어가 보려고 했는데요. 너무 덥더라고요. <laughs> 썽태우가 이거 개인인가? 개인인가? 뭐야, 이거? 왜 아저씨 나한테 백오십 바트 받은 거야? 이거는 그냥 도심을 주로 다녀서 싼 건가? 아니야. 지나간 거 생각하지 말아야 돼. 괜히 그거, 그거 뭐 생각해가지고 기분이 찝찝하다. 뭐 그 안 하는 게 나아. 그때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뭐 할 수도 없는 거고, 지나간 거는 지나간 대로 그냥 뭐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내 뒤에, 내 뒤에 또 이거 썽태우가 오시는데? 경쟁업체 아니야? 경쟁업체? 오, 추월, 추월. 오. 뭐야? 뭐야?
ค่ะ area ตรงนี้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laughs> 자, 여기래요. 와, 사람이 그렇게 많구나. 그래가지고. 어, 어떻게 건너, 이거? 길을? 잠깐만. 들어갈 수 있는 데로 들어가자. 와, 이거 할머니 바지. 이거 진짜 시원한데. 할머니 바지. 여기는 진짜 시골 무슨 시장 같다. 진짜 이거 우리 할머니 동네 그 시장. 와우. 어, 여기서 가방 사? 오늘? 여쭤볼까?
เอาอย่าง เจ้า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 ค่ะ กระเป๋าแต่มีเอ่อ wheels
ตัวล็อกไม่มีค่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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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ไม่มี ข้างบน ข้างบนจะกันเหรอ
ไม่มีค่ะ ข้างบน อ๋อโอเคค่ะ <laughs> อ๋อคืออะไรคะ wheel คืออะไรคะเรียกเรียกว่าภาษา กระเป๋า โลรัก กระเป๋าโลรัก โอ เคค่ะ ข้างบน ค่ะ อ๋ออัน นนอัน นน เลี้ยวซ้าย โอเคค่ะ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โอเคโอเค 위로 올라가가지고 왼쪽으로 꺾으래.
กระเป๋า ล้อลาก เจเจ เออ ล้อลาก ล้อลากนะ เนี่ย พูด อะไร ซ้าย เออ เออค่ะ
왜냐면 제가 가는 거 맞아 이거? 와, 멋있다. 어, 연꽃잎 같아. 여기 이 층으로 가라고 하셨네. 아까 뭐라고 하셨지? กระเป๋า 러 ลงเลย? 오, 뭐야. 와, 뭐야. 아, 저기 있다. 오, 오, 왕선풍기. 잠깐만. 왕선풍기, 잠깐만. 아, 아, 저 마스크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너무 더워. 아, กระเป๋า กระเป๋า 아, 까먹었네. กระเป๋า 롱, 롱, 롱러? 어, 매우 많은 กระเป๋า인데? กระเป๋า. 어? 어? 있다, 있다. 왠지 있을 것 같은 느낌? สวัสดีค่ะ ฉันเห็นกระเป๋ากับ 르, 어, 르, 르, คืออะไรคะ อันนี้ อันนี้ อันนี้ภาษา ไทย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คะ มักโดกระเป๋าแต่เป็นนี้ เลโก้มีอันนี้ค่ะ 아까 설명한 건가?
อันนี้ อัน อันนี้ สบายอันนี้หมักล้อ กระเป๋ากระเป๋า
가방 별거 다 있어. 디씨다.
เอาไปไหนคะ
กระเป๋าป้าอันนี้ หมักล้ออ่ะ
어, 오, ใช่ มี โอ้ ยา
อ๋อ มีลากล้อ เอาใบเล็กหรือใบใหญ่
โอ้เล็กเล็ก
อ๋อเป็นล้อไม่มีอ่ะ อืม
ไม่มี ค่ะ 없다 없다. 아, 없나 본데. 어, 그거 특이한 건가? 이거 도매시장인가? 어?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거. <laughs> 카우보이 모자. 이런 건데 캐리어도 되면 좋은데 캐리어가 없네. ไม่เป็นไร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좀 더 시장을 가야 되나? 사실 뭐 브랜드 이런 가방 필요 없거든요? 왜냐면 어차피 막 굴릴 거기 때문에 그냥, 그냥 좀 박음질 잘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나이가 조금 있는 분들 옷- 옷이나 어, 애기들도 있고 다 있는데 내가 찾는 건 없다. 근데 어? 여기 이제 바퀴만 있으면 딱인데 근데 바퀴가 없다. 어? 이거 이건데? 내가 원하는 거? 어? 엘사야. 아, 근데 어른용은 없나 봐. 애들이 보통 학교 다닐 때 무거워서 갖고 다니나? 아, 없어. 없어, 없어. 어. 없으니까 그냥 밑에 구경하러 가야겠다. 뭐 건조식품? 이런 게 엄청 많네. 어, 두리안 과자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주로 파는 우리나라 시장도 있지 않나요? 전용품도 팔고 건조식품도 팔고 막 이런 데 있던데. 이 뭐지? 이 강냉이야? 강냉이 부시리 같은데? 마늘 장아찌. 어? 점점 먹을 거로 나왔네요. 이게 뭐지? 아니 คืออะไรคะ ขนม มะม่วง โอ้ เจลลี่เจลลี่ อ๋อ
มะม่วง เยลลี่มะม่วง ใช่ ค่ะ เยลลี่ใช่ ค่ะ ถ้าอันนี้รวมมิตร อร่อยค่ะ <laughs> สับปะรด กีวี ส ตรอเบอรี
mix อร่อยอร่อยคะ สับปะรด กีว สตรอ่ เบอรี่ 여기도 있다. ทุเรียนอบแห้ง ทอด อันนี้ อบแห้ง อันนี้เท่าไหร่คะ ร้อยแปดสิบร้อย สามสิบ
เรียนทอด เอ ออบ แย่ อันนี้ร้อยแปดสิบ ร้อย สามสิบอร่อยเหมือนกัน อันนี้ลดได้ร้อยยี่สิบอันนี้คิดให้ไปร้อย หกสิบ
จริงเห รอหนึ่งร้อยหกสิบมะม่วง어ชิมชิม ได้โอเค อร่อยมากโอ้
ชิม ชิมได้ อร่อย โอ้
<laughs> 고구마카.
ค่ะ
오예. 망고 너무 맛있는데? 와, 와, 망고 뭐야? 망고 미쳤다. 아니, 아니, 헤어레이카?
มะม่วง ค่ะ มะม่วง no sugar ไม่มี น้ำตาล yeah อ่ะลองลองชิมดูไหม
No sugar. 어, แต่ไม่หวานค่ะ ถ้าไม่มี sugar แต่หวานมากค่ะ ไม่ หวานค่ะ หวาน해야 되는데.
ค่ะ ไม่หวานค่ะ ไม่หวาน อันนี้คือมีน้ำตาล อันนี้ไม่มีน้ำตาล อืม อ่ะ อันนี้ คิด ให้ คิดให้ This how give you give out for you fifty baht this yeah
음, 너무 맛있다. 오, 아니, หกสิบห้าบาท Oh my god. ห้าสิบบาท เอาอันนี้ได้ไหมคะ 사야 되는데 가방은 못 사고 지금 망고 말린 거, 두리안 말린 거.
ค่ะได้ค่ะ
근데 가격은 대체적으로 싸네요. 그러니까 망고 말린 걸 잘 안 먹었었어요. 왜냐면 예전에 망고 말린 건가? 그거를 선물을 받았는데 어, 맛이 되게 이상한 거야. 근데 그게 이제 태국에서 온 건지 몰라요. 멀미 나는 맛인 거야. 그 이후로 망고 말린 거, 뭐 말린 걸 안 먹었어요. 여기 와서 사람들이 망고 말린 걸 엄청 많이 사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맛있나? 해서 생각만 하다가 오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네. 설탕도 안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바지가 잠깐만, 오 깜짝아. 오 깜짝아. 아, 여자애 화났어. 여긴 어디지? 지금 가는 데는 여기 다리만 건너면 있는 카페인데요. 코코넛 케이크가 진짜 맛있다고 호텔 사장님이 알려주셔가지고 가볼 건데 여기가 종착점이네 거의. 여기 다 오네 여길로 썽태우가. 여긴 아무도 없어. 왜 아무도 없지? 왜 아무도 다리를 안 건너. 지금 바로 다리를 건넜는데 완전 또 다른 느낌의 도시가, 도시? 지역이 나왔어. 되게 신기하다. 제가 가야 되는 데는 여기서 한 이 분 걸어가면 나올 것 같은데? 어? 도착했다. 바로 여기. 아, 땀 한 방울 흘렸네. 아우, 라떼 옌 ได้ไหมคะ? No sugar, please. Okay, just one, please. 이게 그렇게 맛있더라고. 코코넛 파이인데 어디까지가 크림이고 어디까지가 빵인지는 모르겠네. 귀엽네요. 약간 한 뭉탱이를 삽으로 펀 것 같아. 귀염귀염한 약간 이런, 이런 느낌? 오, 통과. 크림밖에 없는데? 아, 밑에 있네. 밑에 이게 있네. 이 밑에 코코넛이 있어, 밑에. 집에 가야죠. 나 여기 너무 대로 앞이다, 근데. 여기 완전 카페가 너무 대로 앞이야. 어, 뭐 잘못 튀어나오면 다칠 수도 있어. 아, สวัสดีค่ะ. Hold.